굉장히 평화로운데요.
아유,
되게 어렸을 때인가 봐.
집도 안 치우고 진짜 리얼 그 자체.
리얼이다 진짜. 리얼이다 진짜.
와, 진짜다.
저렇게 있지 뭐.
네.
프로그램
화장도 안 하고.
늘어놓는 맛이 있어요. 예.
잘생기셨어. 네.
아니야, 진짜 잘생기셨어.
잘생겼어. 어? 비행기 타고 오셨는데?
비행기 타고 오셨.
저는 지금 서울에 있고 남편이 제주 갔다 오는 길.
예. 아, 서로 서로 제주를 왔다 갔다 하시는군요.
음, 네, 네.
따로 따로?
아, 그것도 참 좋겠다.
맞아요.
바람 쐬고 싶을 때 이렇게 한 번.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
지금 되게 행복해 보이세요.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여유롭잖아요.
진짜 너무 여유롭다.
음악도 다르고 분위기도 다르고 스타네. 뭔가 빚쟁이, 빚쟁이가 찾아오는 느낌.
아우, 또 왜 이러실까 또. 영화 너무 많이
평화를 깨요 이제.
아이고, 잘 있었나? 아이고, 잘 있었나?
야, 일어나지도 않으시다.
잠들었어.
어? 어? 오거나 말거나.
어머.
안 들리시는 거 아니죠?
사람이 집에 왔으면 좀 아는 척 좀 해. 음. 반가 반가는 못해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영미 남편 황능준입니다.
오늘 어디에서 오시는 길이세요?
예, 지금 제주에서 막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얼마 만에 아내랑 보시는 거예요?
한 열흘 됐어요. 열흘 정도 된 것 같아요.
열흘. 열흘 만에 보신다고요?
네.
근데 안 일어나. 왜 그래?
저는 반갑게 올라왔는데 아내는 싸늘하더라고요. 아, 섭하죠. 이거, 아, 저거 봐라, 저. 이야, 무슨 난장판 하나 난장판.
아유, 진짜.
아니, 어지르는 건 내가 당신한테 배웠지.
이 사람이 뭐, 뭐 안 되는 거 나한테 꼭.
나는 결벽증이야, 결벽증 원래.
아유, 내가 정말 제- 제, 결벽 같은 소리 하고 내 그게 결벽증이냐? 아이고, 사랑하는 마누라님.
아니, 들어오자마자 잔소리하고 난리야.
마누라 좀 정리 좀 하고 해라. 아유, 아휴, 내가 진짜.
당신 할 일이나 해.
아휴.
야, 뭐 만나자마자.
아니, 오시자마자.
그러니까요. 아우, 잔소리 대마왕이야, 진짜.
아니, 그 집에 왔는데 지금 어질러 놓으면 한마디 하지.
한마디 하지.
그건 맞아. 예.
어? 뭔가 왔으면 확인을 해봐야지, 아무리.
여보, 그것 좀 잘 좀 치워놔.
아이고.
나 무거워서 못해.
야, 이거. 이게 뭐냐, 이게. 어? 무슨.
아, 이거 금방 치워.
내가- 일, 일 분이면 왜 안 쳐, 근데?
일 분이면 치워, 뭐. 아, 오자마자 시끄러워 죽겠네.
아니, 하는, 하면서 왜 군말을 해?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냥 하면
내 말이, 내 말이.
좀, 아우, 이게 뭐냐, 이게. 아우, 진짜. 이건 또, 보통 이제 냉장고에서 하나, 두 개씩 껴서 먹지. 책을 좀.
아우, 좀 어지르면 어때?
제주책 쓰려면 빨리.
평화가 깨진다, 평화가 깨져.
손톱깎이랑 둘이 같이 있어.
손톱깎이로 귤 까드세요?
꼭 필요하죠, 혼자 있을 때.
아, 웃겨.
너무나 여유가 느껴진다.
음. 얼굴이 평화로우셨어.
아니, 그 자리에서 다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기는 있잖아요, 쉴 때는.
그렇지,
당신 여기서 내가, 당신이야, 여기서.
열흘, 열흘 만에 와서 왜 오자마자 이렇게 잔소리를 퍼붓냐.
아, 아, 여기서 당신 내가 다 쳐놓은 데서 편하게 쉬고.
편하게 쉬다니 여보, 나 매일매일 일했어.
아, 물론, 물론 일했겠지.
나 지금 오늘만 지금 집에 있는 거야.
그렇지. 물론 매일 일했겠지.
나 눈 뜨는 것도 힘들어, 진짜. 여보, 제주도 집은 그 뭐 문고리하고 에어컨 고장난 거 뭐 그 샤워기 다 했어?
했지. 당신 명령한데 내가 안 했겠지.
그 샤워기 이제 물 짝짝 나와?
짝짝은 안 나오고 쪽쪽 나와.
근데 또 자상하시네요. 그러니까 말투에 그래도 약간 남편분은 꿀이 묻어 있고.
아, 제주는 제 아내가 제주에 대한 책을 쓴다고 집을 하나 구했어요. 그 집이 좀 오래된 집이어서 그리고 또 관리가 안 된 집이어서 이제 거기 수리도 하고 또 고치기도 하고 하는 그런 일로 이제 또 집을 사람이 있어야 잘 돌아가니까 그래서 이제 자주 내려가게 됐죠.
아이고.
어머! 너무 예쁘다.
자연이 저렇게 좋아요?
집 같아요.
어쩜 좋아?
어휴, 겨울에
숲속의 집이에요.
집 관리해주러 일부러 가시는 거구나.
아, 관리사로 그러면 남편을.
잘 쓸 수 있게.
아까 그, 그, 저기, 우리 나왔던 공짜 집사.
집사, 집사.
음.
당신 언제 가? 응?
내일.
내일? 야, 이 사람아, 내일 갈 거면 나 있을 때 오면 되지. 요번 주에 뭐 있었어?
그냥.
대답하기도 싫은데 대답하기도. 아유.
표정이 그냥 없.
너무 리얼하다.
아, 나 지금 여기 눈물 벌써 나왔어.
야, 그 동백 그 꽃 우리 집 앞에 너무 잘 폈는데 당신 굉장히 좋아할 때 그때 좀 내려와서 나랑 같이 좀 보고 그러면 좋잖아.
아, 같이 하고 싶으셨구나.
그 올레길 이런데도 내가 좀 걸으려고 몇 군데 알아봤는데 당신 와야 뭐 내가 좀 거기를 뭐 소개해주고 데리고 가고 그러지.
아, 평생 봤는데 뭐 이렇게 맨날 붙어 있어야 돼? 아, 평생 봤는데 뭐 이렇게 맨날 붙어 있어야 돼?
아이고 참.
심지어 다리도 안 뻗고 있어요. <laughs> 최대한 움츠리고 있어.
살 닿는 게 싫어.
아유, 그래. 그러면 점심은 당신 먹을 거야?
아니, 나 생각 없어.
또 왔으니까 같이 좀 먹자.
당신 먼저 먹어. 이따 배고플 때 먹어.
야, 어찌 오래간만에 만나서 저러냐. 아휴. 어, 야, 이건 또 뭐야?
어, 혼자 드시는 거예요?
네?
어.
어떡해. 매일 혼자 드실 거 아니에요.
여보, 내일 가면
음.
당신 언제 올라와?
당신 제주도 가면 그때 올라와야지. 당신 제주도 가면 그때 올라와야지.
그럼 내가
나, 나 올라오는 날
뭐야? 바톤 터치야?
정해진 게 없어?
주차비도 안 내고.
여우랑은 통화 왔어?
했지, 응.
여보? 뭐래?
잘 있대.
좀 자세히 좀 얘기해 좀 해봐. 어떻게 진,
아, 당신이 통화해봐.
그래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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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응, 응. 응.
아, 우리나라 너무 여보를 많이 해.
외로우신 거예요, 외로우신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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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음.
듣고 있어?
아니 부를 때 여보라 부르지 야 그래 그럼?
아니 그냥 주어를 주어를 빼놓고 해도 되잖아. 근데 매번 여보 여보.
둘이 있는데.
야, 저거는.
아이고 오늘 갈 거 그랬다 진짜. 아이고 오늘 갈 거 그랬다 진짜.
뭐라고?
좀 품을 넓게 넓게 좀 봐. 아, 저 여자가 피곤하구나. 오늘 쉬고 싶구나. 아, 그럼 내가 좀 조용히 좀 잘, 좀 그냥 이렇게, 어? 어? 시간을 보내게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그냥 계속 짱알짱알짱알 옆에서 뭐.
아니, 몸통을 두고 살지?
애 보- 보채는 것 같아? 애 보채는 것 같아.
어? 아, 혼자 먹으니까 다 못 먹겠네, 이거.
음악을 왜 이렇게 또 슬픈 걸 깔았어? 진짜.
사진도 아내만 바라보고 있어요.
어.
어, 여기 있군. 하하.
여기 있구나.
아우, 나도.
아, 왜 일로 와?
나 누워서
아, 왜 일로 와?
아, 너무 귀여우시다.
징하다, 징해.
좋아하신다.
좋아하신다니까. 엄청 좋아하시니까. 엄청 따라다니신다니까.
아, 나 여기 좋다. 여기
아, 웬일이야. 왜 또 여기 와서 이래.
뭐 내가 뭘 여기 와서 당신 오래간만에 봤으니까 옆에서 자려고 그러지.
아, 진짜 귀찮아.
아,
아, 왜 이렇게 점점 당신 애 같아져?
애는 무슨 애야? 이 사람은 순수 그 자체지 내가.
저 남자 나이 들면 애 아니면 개라 그러더니. 남자 나이 들면 애 아니면
제주도 그 집은 어? 내가 볼 때는 바꾸든지 해야 될 것 같아.
남편이나 바꿔야지. 뭘
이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헛소리만 말고.
아이고, 나 쉬려고 그러는데 왜 와서 또 옆에서 또 잔소리야. 어, 나 지금 아우 되게 피곤해.
아유.
잠 못 자갖고. 아, 또 다리를 걸치고 이래.
아유.
아, 또 다리를 걸치고 이래.
나 이런 거 좋아. 나 이런 거
어우, 징그러.
아, 편히 자, 편히.
아, 왜 덮어 이거 더운데.
아, 몰라.
다시 가시 어떻게 숨바꼭질 하시는군요, 두 분이.
여보, 어디가?
애정 결핍 오신 거 아니에요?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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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저는 사실 이제 뭐 나이가 들면서 사실 우리 같은 나이에 제 아내랑 같이 뭔가 하고 싶어 하고 뭐 그런 마음이 좀 뭐 남들도 보니까 돈을 많이 못 벌어서 그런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겹치는데 좀 섭하죠, 저는. 아, 어찌 당신은 내가 그렇게 채려서 같이 먹자 할 때는 안 먹고 이게 뭐냐, 시리얼이.
어, 따라 나왔어.
아.
착하지? 많이 오셨어.
아니, 지금 밥 내가 먹고 싶다 먹으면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뭐가?
제주도 괜히 집 입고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우리가 제주 두 집 살림 하면서 굉장히 사이가 좋아졌어.
지금 좋아하신 거야?
안 싸우는 게 어디예요?
어. 도와주긴 뭘 좋아져. 점점 더 말이 투명.
싸울 일이 없잖아. 안 만나니까. 사람들이 되게 부러워해.
애들 키우고 그동안 이렇게 뭐랄까 다 할 일 다 했잖아. 어떤 의무적인 일을 갖.
뭘 의무적인 일이야, 의무적인 그게.
가족을 위한 헌신과 희생 이런 아니 이제 좀 나를 찾고 싶어.
그게 그건 의무가 아니라. 찾긴 뭐 언제나 안 찾았어?
아니 날 아니 난 진짜 너무 바쁘고 힘들어서 나라는 게 없었던 것 같아. 이제 조금 뭔가 나 혼자만의 생활을 이렇게 즐길 수 있게 돼서 난 너무 행복해.
어? 부부는 같이 있어야 어, 서로 위로하고 나이 들면 나이 들수록
같이 뭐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조금 자유롭게 우리가 한번 삶을 영위해보는 것도 괜찮아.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